이제 곧 출발합니다. 1300m 국산 5등급 서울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두레이쇼가 출발이 두드러졌습니다. 가장 외곽에서 먼저 앞서 나오면서 안쪽 질로 들어오는 9번 두레이쇼가 단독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6번 스마트 테이크와 2번 하이폴리 같은 바지에 두 마리 마리 2, 3위권까지 도약해 있고 5번 로열베스트와 7번 원평강자, 바깥쪽에는 8번 큐피드 하트, 안쪽에는 1번 굿프렌드입니다. 하위 그룹에는 두 마리 3번 용비킹과 4번 글로벌 함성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9번 두레이쇼 조상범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달아나고 있습니다. 6번 스마트 테이크와 문세영 기수가 2위로 안쪽에 2번 하이폴리와 김효정 기수, 바깥쪽에는 7번 원평강자와 임나민 기수까지 선두그룹 4마리 한대 뭉친 채로 이제 6번 스마트 테이크가 서서히 9번 두레이쇼를 압박해 나오면서 두 마리가 격차 목차까지 좁혀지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 9번 두레이쇼와 바깥쪽 6번 스마트 테이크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2번 하이폴리 3위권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는 7번 원평강자와 추입을 발휘하는 1번 굿프렌드, 8번 큐피드 하트까지 선두는 6번 스마트 테이크로 바뀌어 있습니다. 6번 스마트 테이크와 문세영 기수 단독 선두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4번 글로벌 함성과 조인권 기수가 함성을 자아내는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안쪽 공략하고 있습니다. 6번 스마트 테이크를 위협하는 4번 글로벌 함성, 그러나 6번 스마트 테이크 버텨내고 있습니다. 6번 4번 두 마리가 앞섰고 7번 원평 강자까지 6번 스마트 테이크가 결국 버텨냈습니다. 안쪽에 4번 글로벌 함성이 종반 추입해 나오면서 6번 스마트 테이크를 위협했습니다만 내어주지 않았던 6번 스마트 테이크. 6번 스마트 테이크와 문세영 기수, 4번 글로벌 함성과 조인권 기수, 7번 원평강자와 임다빈 기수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선두그룹 3마리가 한데 뭉쳐 있었고 4위 이하의 말들 역시 한데 뭉친 채로 결승선 통과했던 이번 경주. 4위로는 1번 굿